안녕하세요, 줌덕라이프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신청해서 많이 받으셨죠? 바로 방탄소년단의 십 주년 기념 우표입니다. 같이 언박싱 해볼게요.
짠! 이렇게 되어 있고요. <gasps> 짜잔! 이게 우표인가요? 맞네요. 노래로 전하는 우리의 순간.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를 이제 뜯어서 우표를 사용하는 건데, 우표를 사용할 수 없는 우표인 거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시죠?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아, 여기에는 방탄소년단의 우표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전세계 방탄소년단 신드롬을 일으키며 이십일 세기 팝 아이콘으로 떠오른 방탄소년단이 데뷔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우정사업본부는 방탄소년단이 이룬 지난 십 년의 역사를 기념 우표에 담아 발행합니다. 방탄소년단 노래로 전하는 우리의 순간 기념 우표는 특별히 기념 우표 패킷으로도 발행하여 소장 가치가 더욱 높습니다. 패킷에는 이번에 처음으로 선보이는 형태의 우표책이 들어 있습니다. 우표책은 기념 우표와 각 앨범의 컨셉 사진이 함께 구성되어 방탄소년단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우표를 통해 방탄소년단의 지난 십 년의 기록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념 우표는 방탄소년단의 앨범 이미지 중 어, 엄선한 열 개의 이미지를 담아 제작했습니다. 이렇게 열 개 이미지를 담아 제작을 했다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이거는 제가 패킷으로 구매한 게 여기 우표가 따로 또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우표가 또 있네요. 이렇게 비닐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방탄소년단 노래로 전하는 우리의 순간, 아마도 포토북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방탄, 방탄소년단의 콘서트 모습 사진이에요. 이거 아마도 웸블리 때 사진 같거든요. 웸블리 콘서트. 진짜 여기에도 우표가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에도. 아, 정말 새록새록 이 뮤직비디오가 또 생각이 나네요. 화양연화, 여러분들 너무 예뻤었던 화양연화. 여기에 또 우표가 있고요.
Wings, 이천십육 년 Wings 때 사진입니다. 이거는 봄날 사진, 이천십칠 년도. 이거는 Love Yourself Tear 이천십팔 년도. 요거도 아우 이쁘다. 이것도 똑같은 Love Yourself Tear 이천십팔 년도 사진이고요. 이거는 Map of the Soul 세븐에 들어갔던 자켓 사진이군요. 이천이십 년도, 벌써 이천이십 년도인가요? 이때가? 이때는 다이너마이트. 그래서 여기 Seven하고 다이너마이트 우표가 딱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어, 다이너마이트 때 사진이네요. 이것도 이천이십 년도. 아, 이쁘다. 다시 봐도 너무 상큼하고 이쁘네요. 그쵸? 요거는 버터 이천이십일 년도. 요거는 Proof 이천이십이 년도. 그래서 Butter와 Proof 우표가 딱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Proof 이천이십이 년도. 참 시간이 빠르네요. 다 이렇게 우리 방탄소년단의 십 년의 역사를 고스란히 사진과 우표로 담았네요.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우정사업본부 코리아 포스트. 그래서 이렇게 따로 온 요 우표도 같이 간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함께 넣어볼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